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입니다. 오프로드의 대표주자 하면 어떤 차가 떠오르시나요? 랜드로버 디펜더, 지프 랭글러 등 다양한 차량이 떠오르는데요. 포드의 브롱코 또한 다양한 오프로드 특화 기능과 일 세대 디자인을 제대로 살려낸 복고풍 디자인으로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엔 할인을 통해 실구입가가 육천육백만 원으로 내려가면서 순식간에 재고가 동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인기가 높은 포드 브롱코, 하지만 할인 가격도 육천만 원대로 사실 일반 차량 대비 높은 가격대이긴 합니다. 포드에서는 오프로드 주행도 많이 하고 브롱코같이 멋진 디자인을 원하지만 높은 가격대를 부담스러워하는 고객을 위해 브롱코 스포츠라는 모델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브롱코 출시 당시 브롱코 스포츠도 같이 공개를 했었는데요. 북미에서는 현재 인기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아직까지 국내에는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브롱코가 body on frame 타입의 정통 오프로드 지향 차량이라면 브롱코 스포츠는 흔히들 모노코크라고 불리는 unibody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정통 오프로드 차량은 아니라는 것이죠. 다만 포드의 조사 결과 현재 브롱코 스포츠 오너들은 경쟁 차량 오너보다 오프로드를 삼 점 오 배나 더 자주 가고 캠핑 또한 두 배 더 자주 즐긴다는 설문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포드는 브롱코 스포츠 부분 변경을 통해 오프로드 성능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가격 또한 북미 기준 시작 가격은 이만 구천칠백구십오 달러로 우리 돈 약 삼천구백팔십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브롱코 대비 훨씬 현실적인 가격대죠. 지금부터 포드 브롱코 스포츠의 부분 변경에 달라진 점 세 가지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프로드 특화 옵션인 사스콰치 패키지의 강화입니다. 기존의 이 점 영 배드랜즈에만 적용되었던 사스콰치 패키지는 일 점 오 아우터뱅크스 모델에서도 선택이 가능하도록 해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사스콰치 패키지는 보시는 것처럼 십칠 인치 휠에 동급 최대 사이즈인 이십구 인치 all-terrain 타이어를 신겨 외관에서부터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unibody 기반이긴 하지만 상급 모델인 브롱코에서 가져온 all-terrain 타이어는 겉모습만으로도 험로 주행에 강할 것 같은 인상을 전해주죠. 거기에 예전에 캥거루 범퍼라고 많이 불렸던 범퍼 가드와 강철로 만들어진 skid plate가 적용되어 기존 일반 브롱코 스포츠의 순한 인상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twin clutch 후륜 구동 장치와 잠금식 rear differential 장치가 추가되어 보시는 것처럼 한쪽 바퀴가 공중에 뜨는 극한 상황에서도 험로 탈출을 용이하게 해줍니다. 또한 Rally Goat drive mode가 추가되어 빌스테인 쇼크업소버의 탄탄한 성능을 기반으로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고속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급에서 유일한 오프로드 기능도 추가되었는데요. 브롱코와 랩터 등 고성능 오프로드 차량에서 쓰인 기술로 Trail one pedal drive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오프로드에서 가속 페달만으로 가속과 감속, 정지가 가능한 모드로 내연 차량에서 전기차 같은 one pedal 모드를 구현했습니다. 험로에서 가속 페달 하나에만 집중하면 되기 때문에 탈출을 용이하게 해주는 기능이죠. 이런 기능들을 통해 브롱코 스포츠가 단지 오프로드 지향 모델처럼 멋만 부린 차량이 아니라 오프로드 특화 차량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주행 모드 또한 normal, slippery, eco, 스포츠는 물론 오프로드, 랠리, rock crawl 모드까지 일곱 가지 모드를 탑재해 경쟁 차량을 압도합니다. 포드 브롱코 스포츠의 바뀐 점 두 번째는 실내에 있습니다. 최근 부분 변경 모델들의 특징이 외관보다는 실내 디자인 변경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브롱코 스포츠 또한 그런데요. 기존 인테리어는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관점에서는 무난했지만 센터 디스플레이가 팔 인치로 작은 것은 물론 모니터 주변부 디자인이 조금 투박한 느낌이었죠. 계기판 또한 부분 엘시디를 적용한 방식이었습니다. 소형 에스유브이답게 실용성을 강조한 구성이지만 이천이십사 년 최신 차량들 대비 올드해 보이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에 계기판은 팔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를 적용했습니다. 거기에 머스탱에서 보여주었던 화려한 그래픽도 적용해 full 디지털 클러스터로 변경된 장점을 제대로 보여주죠. 센터 모니터의 경우는 기존 팔 인치에서 십삼 점 이 인치로 크기를 확대했습니다. 올해 페이스리프트를 공개한 포드 익스플로러의 센터 모니터와 같은 사이즈인데요. 최근 트렌드가 상급 모델의 스펙을 그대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커지면 일반적으로 단가가 올라가지만 다양한 차종의 동일 사이즈를 적용하면 규모의 경제로 인해 그 인상분을 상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인 브롱코 스포츠에 십삼 점 이 인치 센터 모니터가 적용되니 더욱더 커 보이는 것은 물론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어 편리해 보이죠. 디스플레이 크기만 키운 것이 아닌 오티에이가 가능한 싱크 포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애플 카플레이도 적용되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페이스리프트답게 기존에 부족했던 옵션을 채우는 데 주력했는데요. 전면부 브롱코 로고 아래 전방 카메라가 보이죠. 사이드미러 카메라를 포함 총 네 개의 카메라를 적용하며 surround view 모니터도 적용되었는데 오프로드 성능을 강화한 모델답게 동급에서 유일한 기능인 split view 모드를 탑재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카메라를 이용해 앞 타이어를 보여주는 기능인데요. 다양한 노면 상황을 겪게 되는 오프로드 특성상 앞 타이어의 상황을 보여주어 주행 편의를 올려주는 기능입니다. 바뀐 점 세 번째는 외관 디자인입니다. 브롱코와 브롱코 스포츠는 과거 인기 모델의 디자인을 부활시킨 모델이죠. 이런 차량들은 디자인 전통성을 중요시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 그릴이나 램프류 등 통상적인 부분 변경 시 디자인이 바뀌는 것과 달리 대부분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대신 오프로드 기능 강화를 위해 앞뒤 범퍼부 디자인이 대폭 변경되었는데요. 보여지는 모습보다 기능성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사스쿼치 패키지가 적용된 전면부를 좀 더 자세히 보실까요? 앞서 보여드린 범퍼 가드도 그렇고 앞 범퍼 자체가 범퍼 접근각을 더 크게 하기 위해 디자인되었고 강철로 된 skid plate를 적용해 차체를 보호하도록 했습니다. 보통 소형 에스유브이들에 장착되는 은색 계열의 skid plate는 플라스틱으로 장식적인 요소가 강한데 브롱코의 steel skid plate는 이와 대비되죠. 후면부 또한 램프류 등의 변화는 거의 없고 범퍼가 대폭 변경되었습니다. 범퍼에 노출형 견인고리 두 개를 적용하였고 주변부를 스틸을 적용해 견고함을 올렸습니다. 어떠신가요? unibody 기반이지만 오프로드를 많이 찾는 고객들을 위해 오프로드 특화 trim인 사스쿼치 패키지를 확대 적용한 포드 브롱코 스포츠. 블랙 유광휠에 적용된 동급 최대 사이즈의 all-terrain 타이어가 상당히 잘 어울리고 통통 튀는 유색 컬러와 블랙 휠, 무광 범퍼 가드, 은색의 skid plate가 잘 어우러져 상급 모델인 브롱코 못지않은 멋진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실내는 신형 익스플로러에 적용된 대형 센터 모니터와 full 디지털 클러스터를 적용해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강화했죠. 북미 기준 삼천구백만 원대의 시작 가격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포드 코리아에서 사오천만 원대로 국내 도입한다면 컴팩트한 차체, 못지않은 디자인, 생각보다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바탕으로 좋은 반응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 출시 소식이 나오면 영상으로 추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등 수입차의 프로모션을 비교하고 계시다면, 최근 인기가 높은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의 합리적인 장기 렌트 견적을 원하신다면 국산차, 수입차 어떤 차종이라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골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